콩콩콩콩콩 콩콩콩. 안녕하세요, 들깨아줌마. 오늘은요, 작두콩을 관리하러 나왔습니다. 작두콩을 심은 지 대략 2달 정도가 막 지나고 있는데요. 이때쯤 저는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작두콩도요, 관리가 필요합니다. 자, 순을 적심해 주는 것도 필요하고요. 그리고 통풍이 잘 되도록 또 순을 쳐주는 일도 해줘야 되고요. 지금부터 들깨 아줌마가 작두콩이 이따만큼 커질 수 있는 재배 방법, 순정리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찾습니다. 찾습니다. 집 나간 덩굴을 찾습니다. 작두콩의 덩굴들이요, 제가 지주들을 한 2m 가량, 최대한 1m 80 이상짜리로는 뚝 하고 박아줬어야 되는데 조금 짤딱만 걸 박았나 봐요. 덩굴들이요, 지주대를 위로 벅차고 아주 덩굴손을 아주 이리저리 저리 뻗치면서요, 집을 나가버렸습니다. 덩굴손이 대략 지금 한 2m 이상은 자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시기에 저는 적심을 해줄 생각이고요. 적심을 하는 이유는요, 작두콩이 보면 그 위까지 꽃이 달리기도 하지만 꽃이 위까지 있는 그 작두콩이 크게 열리진 않아요. 조금 아래쪽에서 많이 튼실하게 연결해서 그 양분이 깎이지 않게 적심을 해주고, 그 아래에서 4-5개 난 줄기만 이제 키우려고 적심을 해주고요. 대략 뭐 원칙적으로는요, 본엽 한 5잎 나왔을 때 적심을 해줘라 하는데, 우리가 텃밭 농사에서 본잎이 5개 나왔는지 6개 나왔는지 진짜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대략 어느 정도 자라서 한 2m 정도 줄기가 덩굴손이 쫙 이렇게 줄기가 자랐다 싶으면요, 끄트머리를 싹 잘라주는 적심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적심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, 작두콩을 조금 더 튼실하고 크게 키기 위해서는요, 아래가 또 통풍이 잘 되도록 또 요것도 순정리와 또 꽃을 따주는 일을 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작두콩이 예쁘게 이렇게 꽃이 피었고요. 여기도 꽃송이가 피려고 쫙 요게 이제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요, 줄기가 아주 그냥 사방팔방 집을 가출했습니다. 자, 집으로 돌아오거라. 자, 작두콩을 심으실 때는요, 이제 지주들을 최대한 좀 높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저는 한 1m 50 정도의 지주들을 너무 낮게 박았는지 <laughs> 얘네들이요, 아주 그냥 집을 다 가출해서 나갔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벌써, 어머, 얘 벌써 났네요. 작두콩이 벌써 생깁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기 전에 아래 순을 좀 정리를 해줬어야 되는데, 저는 또 어김없이 들게 하지만은 또 수기가 좀 늦었네요. 지금 2달 정도 됐는데, 2달 되기 전에 꽃이 살짝 이렇게 몽글몽글 피려고 할 때 전에 그때 순정리를 해주시면 더 좋으세요. 자, 보면 저는요, 여기를 지금 답답하게 아주 밑에가 꽉 차 있지요.
아주 그냥 쫙 순정리를 해서 밑에 즙을 깨끗하게 이발을 시켜주려고 하고요. 자, 이발시키는 그러면 위치는 어느 정도 무릎 높이 정도나 40cm, 30에서 40cm 정도의 길이 정도는 아랫순과 잎과 꽃을 다 따주면 좋아요. 한번 순정리 해볼게요. 여기 아래쪽을 좀 순을 정리해주고요. 작두콩이 보통 길이가 엄청 자이언트 콩이잖아요. 그래서 길이가 뭐 50cm 이상으로 길게 자라기 때문에 여기에 꽃이 달린 작두콩은 바닥에 끌려서 꼬부라지는 작두콩이 될 수 있습니다. 뭐 텃밭에서 이 작두콩을 뭐 내가 먹는 용이니까 상품성 없이 수확을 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왕이면 조금 더 위쪽으로 꽃이 더 많이 피고 양분이 뺏기지 않게 순을 한번 정리할게요. 아래순을 모조리 다 깨끗하게 깨끗하게. 요거는 작두콩이 요만하게 달리려고 해요. 아이고 앙증맞아. 요게 작두콩이 달리려고 했는데 요렇게 달리기 전에 순정리를 해주시면 좋아요. 자, 그래서 모조리 다 싹둑싹둑. 뭐 사람 높이 좀 무릎 높이 뭐 높이가 어렵다 그러면 대략 한 30, 40cm 정도의 밑에 순들은 정리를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또 따주고, 저는 여기부터 이제 대략 이렇게 재보니까 10에서 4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부터 이제 작두콩을 키울 생각입니다. 이렇게 해서 밑에 순들을 정리를 싹 해줘 볼게요. 고민에 빠졌습니다. 아까 여기 작두콩이 요만하게 달린 거 잘라야 될까요? 말아야 할까요? 고민에 빠졌는데요. 그냥 과감하게 잘라버리겠습니다. 요놈도 잘라주고. 작두콩 안녕. 요것도요. 아깝지만 잘랐어요. 잘라야 돼. 미련 없이 잘라버립니다. 자르고 순정리 순정리. 뭐든 진짜 적절한 시기에 해주는 게 중요한데 텃밭에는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시기가 항상 지나가요. 하지만 시기가 지나가도요 아직 늦지 않았거든요. 작두콩은 설이 맞기 전에 정말 늦겨 가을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요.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순 정리를 싹싹 해주시면 돼요. 요것도 지금 여기서 꽃이 작두콩이 막 달리기 시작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 작두콩이 하나, 둘, 세 개가 막 달렸어요. 달렸지만 요것도 여기가 작두콩이 막 세 개가 달리면 위에 양분이 이제 뺏기고 여기 바닥으로 막 끌리기 때문에 꼬부라진 작두콩이 되거든요. 그래서 30, 40cm 아래에 이런 것들은 과감히 다 잘라줍니다. 너도 안녕. 잘 가. 이렇게 잘라줍니다. 요놈까지도, 요놈까지도 잘라 잘라.
자, 이렇게 아래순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나서는요, 이제 웃거름을 또 주기적으로 주셔야 되는데 두세 차례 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꽃이 필 무렵쯤 이제 항상 양분이 많이 필요로 해요. 그래서 지금 만약에 웃거름을 안 주셨으면 이제 웃거름을 뭐 NK나 이런 복합 비료를 이제 이렇게 한 뼘 떨어진 곳에 넣어 주시고요. 이제 꽃이 필 무렵에는 이제 잎의 성장보다는 꽃이 열매를 많이 달게끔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인과 가리 성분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. 그래서 NK 비료, 뭐 복합 비료, 질소 성분이 많지 않은 요소보다는 NK나 복합 비료를 골고루 섞어 있는 비료를 주시면 되시고요. 자, 그렇게 해서 한 차례 주시고 또 20일 후에 뭐 한두 차례, 많게는 세 차례 정도까지 웃거름을 주시면 되세요. 자, 웃거름을 주실 때는요, 또 너무 늦게, 만약에 시기를 놓쳤다 해서 또 너무 늦게 찔러주시면 안 되십니다. 자, 웃거름을 주기는 시기는요, 9월 이후에는 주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 9월 이후에는 이제 열매를 새로 맺는 것보다 그 열매가 충실하게 이제 자라나는 시기에 있기 때문에 새로 열매가 달리지 않고 맺어진 열매가 충실할 수 있도록요, 9월 이후에는 웃거름을 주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. 자, 들깨 아줌마처럼 지주대를 너무 낮은 거 말고요, 최소한 1m 80짜리 높은 지주대를 설치해 주시고요. 지금 이렇게 보면 대략 지금도 제 키로는 2m 이상이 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맨 위에 튀어나온 순들을요, 이제 순을 질러주는 게 좋아요. 순을 적심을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이 양분이 더 이상 계속 크지 않고 여기에 생장점을 또 가위든 손으로 끊어 주셔야지만 이제 위에 성장을 멈추고 아래에 뭐 네다섯 개가 번져 있는 가지에서 계속 이제 꽃이 피고 줄기를 뻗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대략 이제 작두콩이 뭐 한 2m 정도 자란 것 같다 그러면 이런 위에를요, 생장점을 그냥 이렇게 또 그냥 끊어주세요. 그렇게 하셔서 밑에 양분이 들어가고 잘 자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. 자, 들깨 가족 여러분, 이렇게 작두콩 순을 적심해주는 일과 아래 30에서 40cm 정도 아래에 있는 잎과 꽃을 제거해주는 일을 해주시고요. 웃거름까지 챙기시면요, 작두콩 아주 튼실하게 키우실 수 있으세요. 자, 오늘도 상쾌, 유쾌, 통쾌한 하루 보내세요. 빠빠이.